좋아. 숨으래요. 걸리면 안 되나봐. 어, 저걸 또 피하면서 가야 되는구나. 걸리면 죽나봐요, 또. 안 걸리게 가야 되나봐. 상당히 고난길이 예상이 됩니다. 쉽지 않아. 참 게임이 참 쉽지 않게 만들어놨어. 용암이 또 올라오고 있네요. 빨리 탈출을 해야 되나봐요. 쟤를 또 쟤한테 안 들키면서 빠르게. 퍼즐과 컨트롤과 모든 게 진짜 다 필요한 게임이에요. 이야! 네, 이거 지금 거의 다 끝났거든요. 이거 엔딩 보고 자려고요. 네, 여기에서 이거 지나가면 보스전이에요. 아, 저 밑에 용암 올라오는 거 봐. 장난 아니야. 여기서만 써야 돼. 아, 언제까지 달려야 돼? 야, 올라가, 빨리. 빨리, 야, 죽으면 안 돼. 진짜 힘들게 왔어. 아, 얘 또 오네. 어, 안녕하세요. 도둑 야옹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쟤한테 또 숨으면서 가야 돼요, 이게. 어, 쟤한테 또 걸리면 안 돼, 보스한테. 보스한테 안 걸리면서 용암도 피하면서 그렇게 가야 돼. 대박이야. 저 돌도 피하면서. 아이짜. 어, 갓게임이긴 해. 근데, 어, 갓게임이긴 해요, 사실. 어, 잘 모르셔서 그런데 이게 퍼즐이랑 이런 약간 그지 같은 요소가 있어서 그렇지, 진짜 갓게임이에요. 소름이 확 돋아, 진짜. 연출 같은 게 너무 멋있어. 이거 재밌어요, 근데 진짜. 예, 진짜 재밌어. 거짓말하는 거 아니고. 그러니까 퍼즐 요소가 되게 많고 막 이런 게 좀 아쉽긴 한데, 예, 피씨예요. 스팀 게임이에요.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구매를 못해요. 지역 제한 게임이라서 좀, 어, 특별한 경로로 구매를 해야 돼요. 캐슬바니아 로드 오브 섀도우예요. 어, 야. 죽어. 여기서 이제 안 죽어. 이제 안 죽어. 근데 이게 웃긴 게 밑에서는 용암이 올라와요, 또. 어, 그러니까 또, 또 늦게 갈 수도 없어. 진짜 완전 긴장감이, 와, 대박이야. 어, 네, 알겠습니다. 얘가 이제 여기에서 차원의 문을 뚫고 그 사람들이 사는 세계로 나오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얘가 막는 거지. 지옥의 그 끝까지 가서. 주인공이. 가브리엘이 지금 그걸 위해서, 어, 주인공이 드라큘라까지 됐어요. 얘를 저지하기 위해서. 사람의 삶을 포기하고. 어, 아니, 진짜 크다. 그래. 무릎. 약점이 나, 드러났구만. 너의 약점은 무릎이구나. 덩치가 크면은 무릎이 약해, 원래. 저 무릎 엄청 때려야겠다, 진짜. 넌 죽었어. 근데 엄청 셀 것 같죠? 그냥 봤을 때.
What is this, a human here? Who are you? Fool!
I am your destroyer, demon.
You! Pathetic mortal. Nothing can overcome my power. That outfit. You are a warrior of the Brotherhood, but something about you is different.
크기 차이 봐.
Your soul is unusual.
아, 덩치가 크면 무릎이 약한 경향이 있잖아요, 사람도.
Mark my words, when I am through with you, you will beg for your miserable life!
어, 무릎에 하중이 많이 가니까.
Is that so? You think you could defeat me now that part of my power is destroying the seal?
그래서 그냥, 어, 그냥 개드립 좀 쳐봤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Hear me, warrior. My power is unlimited. I will strip the living flesh from your body and devour your soul.
Enough talk! Have at you!
발 구르면, 어, 뭐야? 어. 죽을 수 없지. 깨졌구만. 뭐야? 뭐지? 뭐지? 왜 피가 다시 차?
왜 피가 다시 차는 거야? 불꽃의 싱크로 방어를 하, 사용하여 잊혀진 존재에게, 아, 싱크로 방어? 이렇게? 오케이. 아, 이게 진작에 알려줘야지. 한 대 맞고 가르쳐주면 어떡해. 그렇지 않아요? 이거는 진짜 보스전도 약간 퍼즐이야. 이거 가르, 진작에 좀 가르쳐줘야지. 언제 때려야 될지를 확실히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세 대만 때리고 빼야 돼. 많이 때리려고 그러면은 피가 많이 달아. 우리가 더 위험해요. 이거는 뭐 진짜 오래 걸리겠네, 이거 잡으려면. 어.
됐다. 여기가 근데 그 다음에 얘가 하는 게 문제야. 저 뭔지를 알아야지. 힌트를 줘. 저게 뭔데? 저게 뭔데? 아, 뭔지 가르쳐줘야지. 아, 진짜 너무하다. 패턴만 넘기고 그 다음에 뭔지 뭘 좀 하죠. 막는 거야? 막는 거 아니잖아. 돌을 이용해 맞서 싸우라고? 아, 이번에 근데 되게 잘 싸웠잖아요. 근데 아까보다 훨씬 잘 싸우지 않았어요? 패턴이 진짜 그지같이 어려워요. 아니, 거지같이 어려운 게 아니라 저걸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가르쳐줘야지, 뭐를. 근데 이, 이번 두 번째 패턴까지는 알겠는데 저 돌, 돌을 또 어떻게 맞서 싸우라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 저 함성 지를 때가 딱 때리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이때. 이 다음이 문제예요. 이제 얘가 내려온 다음에 저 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저 돌을 어떻게 맞서 싸우라는 거야? 이거를 모르겠어요. 이거를 가르쳐줘야 돼. 이게 계속 피가 차. 저거를 몰라서 힌트도 안 줘. 아니, 돌리고 있는 동안에 못 가요. 돌을 이용해 이천년에 맞서 싸우래. 어떻게 맞서 싸우라는 거야? 아, 피하면은 그게 돌이 박힌 게 생기네. 반짝이는 게. 아까 피했을 때는 안 됐거든요? 진짜 힘들다, 이거. 와. 무조건 죽어야지 힌트를 주니까 이거 뭐 어떻게 알아.
I underestimated you. You are a Worthy rival.
약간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목소리 같기도 해요.
However, you must know that you will not prevail here.
I grow tired of your idle boasts.
Trust me, they will be the last thing you will ever hear.
뭐야, 또 쟤는 저렇게 한 다음에 풀피로 되고 나는 그대로 피 그대로 이어지는 거 아니야? 쟤 힘을 받는 거잖아. 쟤 풀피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걸 왜 보고 있어? 빨리 때려야지.
It would be easier to end yourself now, warrior, by your own hand. <laughs> You will suffer. That I can promise. You will never find peace in light nor darkness.
뭐야, 또 숨었어. 또 숨어가지고 또 따라가는 건가 봐요. 아, 드라큘라 된 거예요. 드라큘라 됐어. 이제 이 번이 마지막이에요. <laughs> 언더월드. 얼마나 더 어려우려고 그러는 거야?
Despite his boasts, our last confrontation had proven to me that the demon could be hurt. I would need to be patient and bide my time in order to take the opportunity that I knew would eventually come.
네, 안녕하세요. 에스케이더블유 칠삼공사님 어서오세요.
I could wait a lifetime for that moment, but I didn't care anymore.
반갑습니다.
I was past that now. Time was my friend, and an eternity of blood my destiny.
그치, 이제 불, 불사가 됐잖아요.
I would make this monster pay.
여기 나오잖아요. 이제 자기가 죽지 않는다고.
He will know fear. He will taste the bitterness of defeat and look into the eyes of the dragon as his life force spills onto the ground before him. Look upon me, demon, for I am darker and more terrible than you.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드라큘라를 드라, 드래곤이랑 연관을 많이 짓더라고요.
I am that dragon, and you are my prey.
그런 거 막 영화 같은 데서도 보면 용이랑. 드래, 드라큘라 박쥐인데 왜 용이랑 연관을 짓지? 어감이 비슷해서 그런가? 드라큘, 드라곤 이렇게? 야, 무슨 용암에 온천 들어가듯이 들어가네. <laughs> 지금 온천 들어가는 것처럼 들어갔어요. 어, 우리 아빠가 온천 들어가는 줄 알았네. 너 죽었어? 아, 이거는 뭐 가르쳐주질 않아. 아마 저거보다 앞서가면, 쟤보다 앞서가면 죽을 거예요. 또 들켜가지고. 안 들키게 가야 될 거예요.
돼요. 얘한테 안 들키게 여기에 숨어 있어야 되나봐. 아, 들켰어. 아, 더럽게 어렵네, 진짜. 얘한테 걸리면 안 되겠죠? 나 여기 없어요. 없습니다. 아, 걸렸어. <laughs> 아, 이거 진짜, 이, 그거 뭐 패턴이 있는 거야? 어, 되게 무섭네, 진짜. 최고예요. 엄청 무서워. 이것도 타이밍 맞춰서 잘 눌러야 돼요. 또 어떻게 숨냐, 이거? 와, 대단해, 대단해. 근데 어떻게 이렇게 꼼짝도 못하는데 또 일 대일로 싸워, 아까는. 저거 먹고 싶다. 저기에 있는 거. 저게 먹고 싶긴 했거든.